안녕하세요, 서입니다. 아까 이무기 책에 이어 지금은 또 빨간 내복 야코 1편 맞춤법 절대 안 틀리는 책을 샀어요. 어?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땄어요. 맞춤법 절대 안 틀리는 책. 어이샤. 오. 뭐, 야코 맞춤법 노래 수록. <laughs> 야코와 새동이 등장인물. 아, 아까 흔한남의 등장인물 안 보여줬다. 등장인물. 맞춤법 좀 제대로 쓸래? 야코 대 맞춤법 강박. 사동이. 햄씨 이렇게 있어요. 너무 둘 다 재밌을 것 같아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끝. <laughs> 몇 페이지까지 있냐면 잠시만요. 백살이 났어요. 이것도 페이지인가요? 아니, 정답. 아, 안 보여. 100, 이쪽까지인데? 143쪽까지. 사동이 님 혹시 초등학생임? 님 맞춤법